절망 속에서도 간절한 믿음은 기적을 만들 수 있을까요? 키프로스 섬의 뛰어난 조각가 피그말리온. 그는 섬의 여성들에게 깊은 실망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사랑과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섬의 여인들에게 저주를 내려 나그네에게 몸을 파는 최초의 매춘부가 되었기 때문이죠. 이 타락한 현실에 절망한 피그말리온은 자신이 꿈꾸는 이상적인 여인의 모습을 상아로 조각하기 시작했어요. 온 마음과 영혼을 쏟아부어 마침내 살아있는 듯 완벽한 여인상 갈라테이아를 탄생시켰죠. 그는 매일같이 그녀에게 말을 걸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며 살아있는 연인 대하듯 했어요. 결국 갈라테이아와 사랑에 빠졌어요. 피그말리온은 아프로디테 여신에게 조각상과 똑같은 여인을 아내로 맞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가 집에 돌아와 조각상에 입을 맞추었을 때 차갑던 상아는 따뜻한 온기를 띠며 진짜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이 신화에서 유래된 것이 바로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누군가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나 믿음이 실제로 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쳐 기대했던 대로 행동하고 발전하게 만드는 현상을 말하죠. 자녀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에게 넌 할 수 있어 라는 긍정의 주문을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